한덕수 대행이 끝내 대행 총리직을 그만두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음, 오늘 오전에 안보관계 장관회의를 열어서 마지막 안보 점검한 다음에 오후 네 시에 사표를 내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섯 시에 관저를 나와서 신문로에 있는 본인의 집으로, 이미 집 수리는 거의 다 끝났다고 합니다. 집으로 갈 것 같습니다. 뭐 한대행이 저도 뭐 오랫동안 친분 있고 잘 아시는 분인데 왜 나오려고 할까라는 데 대한 의문이 저는 솔직히 아직까지 풀리진 않았어요. 이분이 행정고시 출신인데 통상 전문으로 해서 역대 정부, 즉 진보 정권, 보수 정권 두루두루 다 중용이 됐습니다. 굉장히 샤프하고 어, 특히 통상 분야의 전문가 있기 때문에 경제부총리, 통상교섭본부장, 주미대사, 총리 이번까지 두 번 했죠. 다 경험했습니다. 이번 총리 같은 경우는 윤석열 정부의 유일한 총리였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분은 특히 저는 뭐 아주 어, 굉장히 잘 나가는 행정가, 어, 능력 있는 행정가 이 정도로 인식을 했는데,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거 출마 안 할 거다라고 제가 말씀도 드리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이게 좀 생각이 바뀌셨던 것 같습니다. 불과 탄핵 확정 이후에 꽤 입장이 많이 바뀌신 것 같아요. 근데 왜 입장이 바뀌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아마 퇴임과 내일 출마 기자회견을 봐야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런 이유겠죠. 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 내가 그래도 힘을 보태야 되겠다. 주변에서 뭐 그렇게 많이 부추겼던 것 같아요. 정대철 헌정회장은 당신이 이번에 대통령이 될 운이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다고 그러고요. 어, 여기에는 주로 제가 알기로는 정대철, 김한길이라든지 뭐 주로 정세균 뭐 등등 요쪽 분들이 많이 이제 이낙연 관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한덕수 총리가 이제 민주당 정부에서도 꽤 같이 일을 했기 때문에 그분들하고 꽤 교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이 빅텐트론이 반 이재명 쪽 이제 그 구민주당 인사들 여기서 좀 논의가 되는 것 같아요. 아마 이분들하고 지금 친윤들하고 어, 이 이해관계가 좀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이 반 이재명 쪽에 있는 분들은 이재명 저쪽 가봐야 앉을 자리도 없고, 그러면 이쪽에 와야 되는데 독자적으로 하기에는 세가 부족하고, 그러면 개헌이라는 공통분모를 가지고 뭔가 하나 제삼지대를 만들면 좋겠다. 근데 보니까 아, 한덕수 총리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더라. 자, 친윤들은 음, 지금 한동훈 후보가 이게 만약에 후보가 되거나 대통령이 되면 우리는 설 자리가 없다.
공천 다 떨어진다. 그러면 우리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누굴 내세워야 된다. 근데 봤더니 한대행이 있는데 한대행은 지금 대행직 내려오기 어렵고 하니까 김문수를 띄웠다가 아, 김문수 후보가 드랍을 하면 한대행을 모셔오겠다. 이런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데 이게 옛날에요. 어, 이천이 년도인가요? 당시에 이제 후단협이라고 있습니다. 후보 단일화 협의회라고. 그때 이제 노무현 후보가 당 후보로 선출이 됩니다. 그랬더니 안티 노무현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주로 동교동계, 호남계 의원들 중에서 있었어요. 근데 이제 노무현 후보 지지율이 막 떨어졌어요. 반대로 이제 정몽준 후보의 지지율은 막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 년 월드컵 끝나면서 어, 정몽준 후보가 뭐 거의 이회창 후보하고 비슷비슷하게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후단협이라는 사람들이 나와서 어이, 노무현 당신 좀 안 돼. 내려앉아. 우리 엠제이 쪽으로 가. 정몽준 쪽으로 가자. 그래서 만든 게 후단협이었어요. 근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당시에 노무현 후보가 여론조사 받겠다. 받았는데 결국 뒤집어져서 완전히 역전승을 거뒀거든요. 그때 후단협하고 지금 이제 이 한덕수 대행을 지금 세우려고 하는 이 세력하고 좀 비슷한 면이 좀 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겁니다. 어떠한 명분과 비전으로 나올 것인가. 그걸 국민들 앞에 설득을 해야 되는데 국민들이 설득이 될까라는 문제입니다. 왜? 한덕수 대행 탄핵을 그때 국민의힘이 비판할 때 뭐라고 했냐면, 아니 지금 통상 문제 이거 지금 국가적 이거 위기인데 상황이 심각한데 총리 저 통상 전문가를 갖다가 탄핵하면 어떡하느냐 라고 비판을 많이 해왔어요. 그래서 이 육십 일 동안 잘 선거를 관리하고 위기를 잘 관리할 수 있는 사람으로 생각해 왔다는 건데요. 근데 갑자기 심판이 선수로 뛰겠다고 이제 옷을 갈아입고 나오니까 과연 이거를 어떻게 국민들에게 납득시킬 수 있지? 이라는 겁니다. 지금 삼십 일 정도 남았는데 대행이 내려왔을 때는 뭔가 어떤 정말 이분의 지지율이 압도적이거나 정말 이분이 나왔을 때 판이 바뀐다거나 이러면 지금 보수 세력들이 아, 안 되겠다. 이분이라도 모시고 와야 되겠다 라는 명분과 실리가 있는데 지금 한 대행의 지지율 그렇게 썩 높지가 않습니다. 압도하지도 않고. 그리고 지금 제일 결정적인 문제는 뭐냐면 결국 윤석열 정부의 이인자였거든요. 그러면 윤석열 정부의 이인자가 나오면 제일 먼저 이분이 답해야 될 게 당신 탄핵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이걸 아마 물을 겁니다. 언론들이. 계엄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윤 대통령 그동안 업적하고 이인자인데 똑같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왜? 선거 구도가 단순해집니다. 이재명 대 윤석열 구도가 되어버린 거예요. 한덕수 대 이재명 구도가 아니고 이 윤석열 대 이재명 구도가 되어버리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뭐 선거를 너무 깔끔하게 쉽게 대응할 수가 있는 거죠. 유일하게 이제 지금 기대를 거는 건 뭐냐면 한덕수 대행을 중심으로 해서 이게 좀 반 이재명 사람들이 다 모일 수 있을까라는 부분인데, 근데 그러기에는 한 대행이 가지고 있는 카리스마나 한 대행이 가지고 있는 구심점이나 이게 저는 약하다는 거예요. 왜? 이분이 연세가 많습니다. 원래 칠십육 세입니다. 사십구 년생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 윤석열 정부의 이인자였다는 그런 치명적 약점이 있죠. 음, 그리고 또 하나는 공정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왜? 지금 국민의힘은 돈 삼억 내고 뭐 몇 번 토론 거치고 치열한 경선전 거쳐서 칠십칠만 명 되는 당원들이 투표를 해서 그 후보를 뽑았지 않습니까? 근데 어, 다 됐고 이제 가, 너는 가. 그리고 이제 와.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제 한동훈 대표 이렇게 표현하던데, 어, 마라톤 할 때 사십 킬로미터를 자기는 택시 타고 와서 하고 이 사람들은 막 열심히 사십 다 뛰고 가는데 너 삼 킬로미터 정도 뛰어서 어, 내가 일 등이야 라고 하는 거하고 뭐가 차이 나냐, 어, 이런 이야기를 하던데. 그러니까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우리 요즘 특히 우리 사회가 제일, 어, 요구하는 게 공정성입니다. 공정성. 우리가 뭐 출발점이 다른 거 우리 사회 잘 용납 못하죠. 그나마 정몽준 후보나 윤석열 전 대통령은 나름대로 당도 만들었고 윤석열 전 대통령은 들어와서 경선을 했어요. 치열하게 붙었죠. 홍준표 후보하고. 그래서 후보로 뽑혀서 된 거 아닙니까? 근데 한덕수 대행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막연한 지금 뭐 빅텐트라 되는데, 글쎄 빅텐트지 스몰 텐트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 과연 이게 빅텐트인가? 라는 의문이 솔직히 있는 거예요. 빅텐트라면 최고 그래도 적어도 지지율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스몰 텐트끼리 모여봤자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굳이 국민의힘 경선을 막 찬물 끼얹으면서 지금 보십시오. 삼, 오월 삼일 날 음, 국민의힘 후보가 선출이 되는데 그 전날 그냥 빵 출마 선언을 하면 이게 이쪽은 뭐 경선이 완전 이부리그처럼 비춰지지 않습니까? 한덕수 대행이 놀라운 어떤 정책 비전과 이런 정책을 가져와야 된다. 근데 그게 쉬울까 싶습니다. 뭐든지 하루아침에 잘 이루어지진 않는데 정말 막 바람이 불고 하면 아마 토풍, 태, 태풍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 근데 아니면 찻잔 속에 태풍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죠. 특히 국민의힘 입당을 두고서 지금 입당하지 않고 지금 벌써 아마 밖에 사무실을 저 옛날에 오세훈 시장이 쓰던 사무실을 쓴다고 그러죠. 무소속으로 만약에 뛰게 되면 그때는 이게 쉽지가 않죠. 기호 이 번을 버리고 무소속으로 뛴다. 그리고 그 많은 선거 자금을 어디다 대겠습니까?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대행이 잔뜩 말만 많고 실질적으로 아무런 영향이 없는 걸로 끝날 가능성도 저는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참, 음, 모르겠습니다. 저도 정치를 한 뭐 삼, 사십 년 이렇게 쭉 봐왔는데, 음, 이걸 누가 기획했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진을 뺐어요. 너무 일찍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덕수 대행 이미 출마한다는 걸 계속 뭐 언제 나오냐 뭐 나오냐 계속 하면서 신선도가 떨어져 버렸어요. 예를 들어서 노-, 노름을 하더라도 뭐 게임비를 가져와야 되잖아요. 뭘 하면 입회비가 있잖아요. 근데 입회비가 없이 나 그냥 넣어줘 라고 해서 들어오면 그걸 다른 사람들이 용인하거나 아니면 제삼자가 볼 때 어, 이거, 이거 공정해? 라는 문제를 제기하지 않겠습니까? 토론 한번 제대로 안 하고 검증 한번 안 받고 돈 한 푼 안 내고 들어와서 후보를 차지한다? 글쎄, 그 과연 국민의힘 당원들이 수용할까요? 그거다가 당 이름까지 바꿔라? 지금 당 이름을 바꾸는 걸 조건으로 내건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들어오겠다고? 글쎄, 그거 국민의힘 지금 이 당명이 다 알려져 있는데 지금 알려갖고 한 달 만에 어떻게 또 국민들한테 알리겠습니까? 이게 이상한 당명이 있으면 이건 무슨 당이야? 라고 할 거 아닙니까? 이, 이 당 아니네? 국민의힘 어디 갔어? 그거 찍을 거 아닙니까? 음, 그런 걸로 비춰봐서도 글쎄 이게 참 잘 됐지 솔직히 좀 의문스럽습니다. 오늘 오후에 한번 회견을 한번 지켜보시죠.